네, ncxy lisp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동영상을 참고해서 리습을 로드 하시고요. 명령창에다 ncxy 엔터. 그러면 좌표값을 위한 원점을 입력하십시오 라고 나오죠. 원점을 이 가운데 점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서클을 선택하세요 라고 나오네요. 서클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모두 클릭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파일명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nc데이터가 들어가 있는데요. 뭐 파일 이름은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. 우선 nc데이터로 해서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nc데이터라는 텍스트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 텍스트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nc데이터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